Office 365에서 만든 그룹을 삭제하는 방법입니다. 일단 Office 365 포털에서 아웃룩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그룹에 보여지죠. 왼쪽 메뉴 중에 거기에서 본인이 삭제할 그룹을 선택을 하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그룹 화면이 보여지게 되는데 오른쪽 상단에 이 그룹의 상태, 구성원이 몇 명인지 보여지고 오른쪽에 설정 아이콘이 보여지게 됩니다. 자, 설정 아이콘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그룹 설정 메뉴가 보여지는데요. 내용 변경하실 수 있는 게 있고 그 아래쪽에 그룹 편집 메뉴가 보여지게 됩니다. 자, 그룹 편집 클릭을 하게 되면 그룹의 이름, 설명, 설정 모두 다 바꾸실 수 있는데요. 아래쪽에서 그룹을 삭제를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것을 누르시고 삭제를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그룹 삭제는 최대 24시간이 소요가 되므로 바로 삭제했다고 해서 확인이 되는 건 아니니까요. 조금 시간을 두고 삭제하고 확인을 하신 후에 다시 그룹을 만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